인사가 속도가 늦다는 말씀도 많이 듣습니다.
음.
근데 이제 사실 이게 참 어려운 것이 뭐 여러 단위들의 인사 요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뭐 국방부다.
네.
그럼 국방부에 어디까지가 내란에 관여돼 있는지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맨날 그 속 터져가지고 예.
저희가 그리고 되게 중요하고 우리가 적어도 그분들이 잘못돼서 뭐 또 잘 되게 되거나 뭐 예를 들면 좋은 보직에 가는 거에 대해서 저는 경계해야 되고 또 국민들한테 주는 메시지도 옳지 않고 그래서 저희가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맞아요.
음.
당연히 그것들을 신경 쓰죠.
어.
자, 그러면 그걸 어디서 조사해야 될까요?
검정?
국방부?
국방부에서 해야 되지 않?
그럼 국방부 누구한테? 최욱 씨가 이제 비서실장이면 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 아, 내가 비서실장이면?
군대를 다시 가.
아니 가만히 있어봐.
네.
이거 우리가 매불쇼 가장 관심 분야야 이거.
맞아. 그러니까요. 이제 그게 보통은 그런 거를 검증하는 데가 방첩사령부였던 거예요.
그니까 또 안 되잖아.
그 방첩사령부도 안 되죠.
안 되잖아.
안 돼.
어.
자, 그러면 자, 이제 좀 더 나가볼게요.
어.
그럼 국정원일까요?
국정원 안 되죠.
안 되죠.
왜 말씀 그렇게 하세요?
음.
아니, 그럼 어디? 경찰에다 물어볼까요?
경찰도 좀 껄끄러워.
경찰도.
경찰이 군을 알지 않아요. 그럼 누굽니까 대체 이걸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런 것들이 저희들이 계속 곱씹어보고 곱씹어보고 시간이 걸리는 이유가 좀 있습니다.
시간이 걸리네.
그러니까 그게 국방부 하나를 저희가 사례로 만들었지만 물론 그래도 실수가 나옵니다.
음.
뭐 지금 뭐 나오는 이야기 되는 분들도 뭐 4,000명 중에서 뭐 두세 분이라도 문제가 되면 우리 또 되게 화나죠.
아.
우리가 이러려고 촛불 들어 야광
음.
아.
형광봉 들었냐 뭐 야광봉 들었냐 뭐 이런 이야기 하시잖아요.
네.